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알아볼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제 영상 노출이 많이 되고요. 조회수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53,700원인데, 자, 고점 대비해서 약 39% 정도가 하락을 했죠. 자, 삼성전자 주가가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한 이유가 그동안에 HBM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가 앞으로 주가가 더 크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자, HBM4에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에 아마 HBM4 이슈로 인해서 하반기부터는 좀 더 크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 앞으로 주가 상승이 이제 조정이 끝나고 나서 HBM4 이슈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스타게이트에 투자를 할지 말지 지금 고민이 많이 될 텐데요. 자, 기사를 한번 볼게요. 자, 짧지만 강했던 올트먼 방안. 자, 스타게이트 올라탈까? 셈법 분주. 자, 이재용, 올트먼 그리고 손정의의 AI 회동에 좋은 논의였다. 자, 삼성 합류 관심. 자, HBM 강자 SK와도 포괄적 협력 가능성. 자, 다른 기업도 AI 사업 확대 모색. 자, 중국발 딥시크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샘 올트먼 오픈 AI 최고 경영자의 짧은 방한이 국내 재계와 테크업계를 뒤흔들었다. 특히 삼성과 SK 등 국내 주요 기업을 상대로 720조 규모의 AI 프로젝트인 스타게이트의 청사진을 설명하며 전방위적인 투자 유치에 나선 만큼 향후 어떤 기업이 스타게이트 생태계에 올라탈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국내 기업들의 셈법도 분주해진 모습이다. 자, 재계에 따르면 이번 올트먼의 방한 일정 중 가장 기대를 모으는 것은 단연 손정의 소프트뱅크 그룹 회장의 전격 합류로 완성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의 3자 회동이다. 자, 이 회장의 항소심 무죄 선고 이후 첫 대외 행보인데다 한미일 AI 동맹 성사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에 관심이 집중이 된다. 자, 손 회장은 2시간에 걸친 회동 후 취재진과 만나 좋은 논의였다며 3사 간 협력 가능성을 시사했다. 삼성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합류 여부에 대해서는 삼성과 더 논의할 것이라고 답했다.
자, 스타게이트는 오픈 AI와 소프트뱅크, 오라클이 미국에 최소 5천억 달러를 투자해 합작사인 스타게이트를 설립을 하고 AI 인프라를 구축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다. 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취임 이튿날 백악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직접 스타게이트 계획을 발표할 정도로 이목이 쏠린 사업이다. 특히 최근 중국의 AI 스타트업 딥시크가 저비용으로 개발한 생성형 AI 모델로 글로벌 테크 업계에 큰 충격을 준 상황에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통한 AI 생태계 구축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KB증권 연구원은 삼성전자는 AI 데이터 센터 구축의 필수인 메모리와 파운드리 제조 설비를 확보하고 있는 동시에 턴키 공급이 가능한 대규모 AI 반도체 생산 능력을 확보한 부분이 스타게이트 전략 파트너로서의 최대 강점이라고 말했다. 삼성의 입장에서도 스타게이트 생태계의 합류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 삼성전자가 여전히 메모리 1위 업체인 것은 분명하지만 AI 시대의 핵심인 HBM 분야에서 SK하이닉스에 밀려 자존심을 구긴 데다 파운드리 사업은 수조 원대의 적자를 내며 1위 TSMC와 점유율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전날 회동의 맞춤형 AI 칩 설계를 주도하는 반도체 설계 자산 회사 ARM의 르네 하스 CEO가 동석한 것도 파운드리 분야 등에서 삼성과의 협력 기대감을 키우는 부분이다. 자, 무엇보다 항소심 무죄 선고로 경영 족쇄를 풀어낸 이 회장의 입장에서도 삼성의 전방위적인 위기를 극복하고 뉴 삼성을 구축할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이다. 전문가들도 삼성이 HBM과 파운드리 사업에서 부진을 겪고 있는 만큼 스타게이트 합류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다. 이를 통해 고객사 확보라는 가장 큰 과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다. 이종환 상명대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교수는 HBM 선두를 탈환해야 하고 파운드리도 흑자로 돌려야 하는 삼성 입장에서는 반드시 빅테크와의 협력이 요구되는 상황이라며 스타게이트를 통해 삼성이 HBM 공급뿐만 아니라 설계와 제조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협력 관계를 맺기를 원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김용석 가천대 반도체 대학 석좌 교수는 업계 1위인 TSMC가 사실상 파운드리를 독점하고 있어 가격을 올리더라도 꼼짝없이 당해야 한다며 TSMC에만 의존할 수 없으니 삼성이 좋은 차선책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손정의 회장의 방한은 삼성의 투자를 요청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컸을 것으로 보인다며 삼성에서는 메모리, 파운드리 고객 확보라는 성과를 낼 수 있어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질 수 있다고 덧붙였다. AI 생태계 확장 나선 SK, 카카오, 오픈 AI와 공동 제휴 선언. 자, 이렇게 뭐 오픈 AI랑 손정의가 이렇게 다각도로 카카오 측에도 이렇게 오픈 AI와 공동 제휴 선언을 했죠. 자, 이렇게 샘 올트먼이 손정의와 같이 이재용 회장과 3자 회동이 있었는데, 자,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는 중요한 게 이제 하반기부터 이 HBM4 여기에 이제 사활이 걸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 HBM4 이슈로 인해서 하반기에는 자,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최대한 저점에서 지금 매수할 수 있는 저가 매수 기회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앞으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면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큰 이익을 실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삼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를 드릴 텐데요. 자, 삼성전자 대응 자료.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삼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대응 자료를 무료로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대응 자료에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배경, 자, 이렇게 시장 대응 속도랑 이런 브리핑이 들어가 있고요. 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관련해서도 이렇게 이슈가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법 리스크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상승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도 있고, 자, 부정적인 전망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이제 차트 분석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 조정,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고요. 자, 예상 흐름입니다. 앞으로 상승할 수도 있고 조정을 받을 수도 있으나 대응만 잘 하신다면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삼성전자 대응 자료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대응 자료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했는데요.
자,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했습니다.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자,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자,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하루에 5%, 한 달에 100% 이상 수익 내드리고요. 투자금 100만원만 가지고 하시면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만원 만들어 드립니다. 자, 100만원 가지고 3200을 이렇게 5개월 동안 제가 만들어 드린다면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5개월 동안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시드가 100만원이 3200으로 늘어나고, 자, 그리고 6개월 차부터 시드 3200 고정하시고 수익금 3200 생기시면 이때부터 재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수익금 인출하셔서 생활비나 저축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6개월 차부터는 여러분들께서 매달 매달 3200만원씩 벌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이때부터 경제적 자유를 이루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2월 7일 금요일 급등주 단타 종목을 이렇게 세 종목 제가 추천드렸는데 모두 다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PPI라는 종목으로 6.6% 수익을 내드렸고, 클로봇으로 5.4%, 아모그린텍으로 5.3% 이렇게 깔끔하게 수익을 내드렸는데요. 자, 세 종목 합산 수익률은 17.42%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자, 오전장 매매를 이렇게 마쳤고요. 보통 한 10시 정도 되면은 오전장 매매를 마감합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매한 내역들 보여드리고 있고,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오늘 오전 9시 10분에 추천드렸던 PPI라는 종목 9시 10분에 추천드렸는데, 자, 이 종목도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했는데요. 그 매매한 내역을 한번 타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제 제 계좌입니다. 자, 보시면은 실제 계좌, 제 계좌번호 입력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buy and sell이 뜨죠. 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 자, PPI라는 종목, 최근 상장했던 신규 종목인데, 자, 이 종목으로 제가 6.6% 여러분들과 똑같이 6.6% 정도, 이렇게 6% 정도 깔끔하게 수익을 봤습니다. 자, 이 종목이 상한가 갔는데 욕심 없이 저는 이렇게 6% 정도 수익에 만족을 했고, 자, 상한가에 매도했다면 10% 이상 수익이 나왔겠지만 거기까지는 욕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5% 이상, 6% 이상 수익을 봤습니다. 자, 그리고 클로봇.
최근 이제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로봇 관련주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자, 오늘도 이제 주도주급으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거래대금이 하루에 5천억씩 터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 오늘 5.4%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이렇게 클로봇으로도 깔끔하게 수익을 내드렸고, 자, 그리고 아모그린텍. 자, 오늘 뭐 전기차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있어 가지고 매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차 관련주, 전기차 충전소죠. 정확히 말하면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 아모그린텍으로 자, 이렇게 깔끔하게 수익을 실현을 했고, 이 종목으로 5.3% 정도 이렇게 5% 이상 수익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종목 모두 다 합산 수익률이 한 17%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요. 자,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서 하루에 두세 개씩은 최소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하루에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최소 5% 한 달이면 100% 이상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투자금 100만 원만 가지고 하셔도요. 자, 1개월에서 5개월차까지 3,200 만들어드리고 6개월차부터 매달 매달 3,200만 원씩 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자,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 텔레그램방 입장 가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문자로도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은 문자로도 추천드리고 텔레그램 방에도 무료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세 종목 모두 다 깔끔하게 수익 챙겼고요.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는데요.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습니다. 자, 무상증자 1대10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자, 강력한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 500% 이상인데 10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이지만 안전하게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요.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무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 종목 추천은 문자로도 추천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예요. 자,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텔레그램 방에 가끔 입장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은요. 자, 소룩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최근에 이제 노터스는 HLB에서 인수를 하면서 사명이 HLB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었죠. 자, 소룩스라는 종목으로 자, 보시면은 1월 13일 날부터 1월 5일까지 자, 이 종목이 900% 상승을 했습니다. 4,600원이었었는데요. 주가가 44,000원까지 이렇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자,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이렇게 상승을 크게 했었고, 자, 1대 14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은 4월 27일에서 6월 13일까지 자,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자, 이슈는 재료는 무상증자 1대 8 무상증자 재료였고요. 무려 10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3,670원에서 37,050원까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이렇게 점상으로 매수하고 나서 점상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갔었고, 여기서도 점상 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확실한 종목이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문자로 종목 추천드릴 거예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추천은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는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장중에 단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영상을 하나 짧게 찍을게요. 자, 장중에 주도주 단타 매매 잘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 자, 일단 오늘 제가 장중에 우리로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해가지고 단타로 11.71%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최근에 양자 컴퓨터가 이슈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로라는 종목이 장중에 특징주 뉴스가 이렇게 하나 떴는데, 자, 보시면은 종합시황 뉴스 이 창에서 특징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오늘 1월 22일 여기 분홍색으로 이렇게 나오죠. 자, 2025년 1월 22일 우리로, 자, 보시면은 여기 우리로 한국 IDQ 해킹 불가능 양자 암호통신 신기술. 자, 이렇게 기사가 특징주 뉴스 기사가 오전 11시 35분에 나왔고 이렇게 내용이 있죠. 자, 기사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 종목이 이렇게 특징주 뉴스가 나왔고 그리고 양자 암호 관련된 기사 내용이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해서 수익을 봤는데 제 실제 계좌고요. 계좌번호 입력해서 매매 마크 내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buy and sell이라고 뜨죠. 자, 여기 매수 매도 타점이 보이실 텐데, 자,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종목으로 11% 정도, 자, 11% 이렇게 깔끔하게 11% 수익을 챙겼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렇게 매매했고, 그리고 결국에는 상한가 이렇게 갔다가 상한가가 풀렸다가 다시 상한가 이렇게 안착을 했어요. 자, 상한가 간 거 보이시죠? 우리로. 자, 이 종목이 이때 뉴스가 나왔거든요. 11시 36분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보이죠? 자, 이때 당시 14%까지 상승을 했다가 다시 시초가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12시 29분에 상승을 했어요. 자, 여기가 당연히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돌파를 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잠깐만요. 자, 이거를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확대를 해서 보시면, 자, 일단 매수 매도 타점 여기 보이시죠? Buy and sell. 자, 이거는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해서 11% 이렇게 수익을 받거든요. 11% 수익을 받고 뉴스 기사가 여기서 나왔던 거예요. 장대 양봉 보이죠? 이때가 11시 36분에 특징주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양자 암호 관련된 특징주 뉴스가 나왔고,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매도가 나오면서 다시 주가가 조정을 받았죠. 자, 이렇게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전고점 이 자리를 돌파를 하기 위한 모습이 당연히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보고 있는 종목이겠죠. 자, 그래서 돌파하기 전에 저는 이 종목이 크게 상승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뉴스도 많이 나왔고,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리게티 컴퓨팅이 주가가 많이 올랐죠.
자, 그러면서 자, 이 종목을 이제 이 자리 당연히 돌파할 거라고 보고 제가 매매를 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종목으로 11% 이상 이렇게 수익을 깔끔하게 봤죠. 그리고 상한가까지 갔는데 뭐 상한가까지 기다리진 않고 깔끔하게 이렇게 11% 이렇게 수익을 깔끔하게 챙겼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매매를 하실 때 자, 이렇게 시장에 좋은 뉴스가 나오면은요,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자, 우리로라는 종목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타를 하실 때 이제 꼭 이런 뉴스 기사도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재료, 차트, 수급 이런 부분들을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장중에 주도주 단타 매매를 잘 하시려면 이제 뉴스 기사 나오는 것들을 확인을 하고, 이제 재료의 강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는 테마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감각적으로 인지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매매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저도 보시면은요, 처음부터 이제 뉴스 뜨자마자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저도. 자, 보시면은 뉴스는 여기서 떴었어요. 뉴스는 여기서 나왔지만 이때는 들어가지 않았죠. 들어가지 않았고 재료의 강도를 판단하고 여기서 횡보하고 있을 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양봉이 하나, 두 개 나왔죠. 이 양봉을 두 개 확인을 하고 나서 여기서 제가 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매수하라고 1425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590원까지 제가 버텼습니다. 자, 이거를 버텨서 이렇게 11%. 자, 매수하고 나서 한 20분 정도, 20분 만에 매수하고 나서 20분 정도 보유를 하고 11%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주 단타 매매는 여러분들께서 좀 경험이 있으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게 되면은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릴 거고, 링크 이거를 클릭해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서 따라서 매매할 수 있도록 문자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입장 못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렇게 제가 문자로 종목 추천 무료로 해드리니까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고요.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